우리는 똥꼬발랄.
오형제!
안녕하세요. 똥꼬발랄 오형제네 집입니다. 오늘은 우리 초키와 몽이가 사는 집을 소개해 주려고요. 누구니? 초키야.
몽이 왔어, 몽이 왔어.
가만히 있고요. 아이고, 아이고. 어딜 자꾸 들어가는 거야, 니들.
나와.
<laughs> 뭐 하는 거야? 얘네들은 똥꾸 냄새 맡는 걸 좋아해요. 자꾸 이렇게 다리 사이로 들어와서 바닥을 판답니다. 자, 집을 소개해 드릴게요. 우리 초키와 몽이는 거실에서 살고 있어요. 사실 거실이 원래 좋지는 않다고 하는데
왜 좋지가 않아요?
너무 공개된 장소가 원래 좋지 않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벽면을 전부 다 까만색으로 덮어주었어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왜?
아마 햄스터 많이 키워보신 분들은 이거 햄스터 개조리빙인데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햄스터 개조리빙 맞고요. 사실 예전에 햄스터를 많이 키웠었기 때문에 120리터의 가장 커다란 사이즈 그 두 개를 하나로도 모자랄 것 같아서 두 개를 연결해서 쓰고 있어요. 자, 이거 좀 들어주세요. 저희는 이 120 리빙을 한쪽에는 모래를 가득 두 포대를 채워 넣어서 15리터 정도씩 넣어서 마음껏 땅을 파면서 응가도
이렇게 초키가 좋아한답니다.
대소변, 대소변.
누고 오줌도 누고 하라고 한쪽은 이렇게 해놨고요. 이렇게, 아이고, 너무 지저분한 게 통로 사이로 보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이렇게 뚫어놨어요. 많이 개조리빙 원래 창문 있던 부분을 이렇게 연결해서 뚫어서 왔다 갔다 통로를 이용하게 했고요. 이쪽 편은 침대와 잠자는 공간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이렇게 나와서 놀다가 잠잘 때 쉴 때 오줌 눌 때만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초키랑 몽이가 엄청 크지는 않아서 아직까지는 괜찮게 버티고 있어요. 그런데 얘네들 정말 이상한 게 똥은 저쪽에서 잘 싸는데 자꾸 오줌을 침대 옆에다가 싸는 아주 못된 습관이 있지요.
몽이랑 초키 모래.
그것만 아니라면 참 깔끔한 텐데 이놈들이. 자, 그런데 지금 초키랑 몽이가 점점 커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새로운 집을 지어줘야 될까 싶어서 이렇게 설계도도 약간 생각하고 있는데 아직 비밀.
어차피 안 말했잖아.
자, 오늘은 초키와 몽이의 집 소개했어요. 물은 이렇게 바깥쪽 안쪽에다가 매달아 놨더니 자꾸 탈출하려고 그러면서 건들면서 떨어뜨려서 외부에다가 이렇게 뚫어서 넣어놨고요. 아이고, 이거 왜 이래. 자, 밥은 보통 여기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먹어요. 외출할 때 먹는답니다. 자, 초키몽이 인사. 이제 탈출도 엄청 잘해요. 키 커서. 점프. 초키가 아직 잘 못 뛰고 몽이는 엄청 잘 뛰어요. 몽이 물 마셔요. 냠냠냠냠냠. 몽이는 물도 많이 마셔요. 자, 오늘의 소개 끝. 빠빠이.
전 소름 끼치는데?
너도 램램 가지고 다녔어. 너 어릴 때
램램 얘기가 아니잖아요. 아기는 모두 달라, 팀.
각각 다 특별하지.
제가 지금
우리 초키는 테레비 보는 거 좋아해. 어, 깜짝이야. 무슨 장면이 나왔어?
적자 생존은 곧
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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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구.
정글의 법칙입니다.
보스베이비 보고 깜짝 놀랐어.
남의 걸 노리는 자들 때문에.
<laughs>
어떻게 하냐고요?
초키는 지금 테레비를 보는 중입니다.
내가 당할 뻔했거든요.
오, 신기해. 테레비를 너무 잘 봐요. 응? <laughs>
팀 템플턴, 장난 그만 치고 오지. 핫도그 다 식는다.
날름날름. 어구.
핫도그?
적어도 내 기억엔 그랬어요. 좋아, 아들 밥 먹자. 그러니까 난 그때 7살이었고 그 나이에.
초키.
키야, 물 마시.
<laughs> 아우, 깜짝이야. 뭐냐? 뭐 어쩌라고? 에? 뭐야? 너 뭐냐?
물 마셔.
몽이는 물 좋아해요. 냠냠냠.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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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아, 뭐야 이거? 왜 칼이 왔어?
그만이야.
싹둑 싹둑. 뭐 이? <laughs> 저리가! 누가 내 바지에다가 뭐 하는 짓이야 이거? 냠냠냠냠 냠냠냠.
뭐 있는 거 이게?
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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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 몽이 자르지 마세요. <laughs> 누가 몽이 잘라요? 누구냐? 너냐? 내 놈이냐? 이래.
저기도 맛있나?
나는 뭐?
초키 자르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아니, 망치 치우세요. 너 하지 마. 저희는 아직 초키가 저희 집에 오면서 이유식을 먹기 시작해가지고 사료를 먹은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아직까지 약간 불려서 주고 있습니다. 사실 몽이는 나중에 왔을 때 9주 됐을 때 왔을 때 이미 딱딱한 사료를 먹고 있었는데 초키가 불린 사료를 먹는 걸 보더니 아주 눈이 뒤집어지길래 초키도 몽이도 같이 밥을 주기 시작했더니 너무 잘 먹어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 뒤부터는 몽이도 초키도 둘 다 그냥 불린 밥을 주고 있어요. 이제 불린 정도를 약간씩 점점 덜 불려서 이제 주고 있고요. 이거 주면 난리가 나는데요. 둘이 따로따로 줘야 합니다.
몽이.
초키는 몽이가 더 기가 드세기 때문에 의자 위에서 줘야겠네요. 아이고, 몽이 줬더니 난리가 났네요. 밥 뒤집고 굴러 굴러. 냠냠냠. 초키, 초키도 밥 먹어. 일로와. 초키 일로와.
냠냠냠. 냠냠. 미어캣들은 코가 삐죽하게 나와 있고 입이 약간 뒤에 있다 그래야 되나요? 그래서 이렇게 깊은 그릇, 각이 진 그릇을 먹는 걸 좀 힘들어해요. 그래서 평소에는 숟가락으로 떠먹여 준답니다. 알았어, 알았어. 떠먹여주면 어디가? <laughs> 뭐야, 떠먹여주는 거 좋아했잖아. 왜 그래? <laughs> 아빠를 참 잘 써요. 가져가네요, 자꾸. 어디까지 가져가는 거야? 냠냠냠냠. 아이고, 아이고, 난리 났습니다. 냠냠냠. 배고팠단 말이야. 냠냠. 이도 어떻게 먹나 가서 볼까요?
내가 몽이 교체.
초키, 아우, 암냠냠냠. 이거 먹어야지, 이거. 냠냠냠. 초키는 우리 사모가 만들어 온 납작한 접시를 밥그릇으로 쓰고 있어요. 각이 져 있으면 먹는 걸 힘들어하기 때문에 요 그릇이 참 좋더라고. 높이가 낮아서 아주 잘 애용하고 있습니다. 어디 갔어? <laughs> 초키. 어디가 어디 초키. 초키. 아이고. <laughs> 오, 몽이. 초키 거 뺏어 먹으러 왔어? 몰라. 응. 얘들이 아주 서로 자기 밥그릇을, 서로의 밥그릇을 뺏어 먹느라고 아마도 서열 정리 같은 거, 그런 거겠죠? 어디 가니? 빠빠이.